불안과 불안, 좋은 먹잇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영혼이 안식이지. 그리고 이 영혼 잠시 쉬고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몸이 풀려났다. 내가 고민하는 방법은 똑같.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싸워야 한다.
궁을 너무 빨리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말을 들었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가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영혼을 구하러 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마가 도사리고 있는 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안 죽어?
잠시 쉬고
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풀이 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계속 아칼리가 킬을 먹네.
사람 하나만 보면 신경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사거리 개기네.
자신의 진정한 얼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거 왜 안 죽어?
적을 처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승리.
얼빵 그냥 정글 차이 지렸다 그냥.
죄인은 잠들 수 없다.
First Blood.
이 칼은 정말 지겹도록 무겁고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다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laughs> 죽는 건 쉽지. 명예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사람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칼은 정말 지겹도록 무겁고 장에 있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막히는 거야? 아니, 씨.
빨리 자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에게 방해는 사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그냥 Q 치를걸 그냥.
성벽은 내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뭔데 벌써 와?
적,
저 길은 지겹도록 무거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매일이 즐거울 수 없는
적은 전설적
아, 근데 졸라 세다 얘.
한 번 실수하면
제압되었습니다.
긴장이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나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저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치지 않고 덤벼드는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 따분한 인생.
과거보다 과거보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나
지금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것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이거야.
내일 잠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 종료였습니다.
게임 개재밌게 하네.